여러분은 자라니에 대해 들어보셨나요? 최근 신조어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는데요. 그중 이번에 알아볼 단어는 자라니입니다.
자란이요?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는데.
그 야인시대 그거 말하는 건가?
그건가? <laughs> 나도 몰라. <laughs> 무슨 뜻인지 그런 말도 있어?
자라니란 자전거와 고라니의 합성어로 도로에서 갑자기 튀어나와 운전자에게 당혹감과 공포감을 주는 고라니처럼 교통법규를 무시한 채 사고를 유발하는 자전거 라이더를 이르는 말입니다.
네, 운전하다 보면은 이제 자전거가 갑자기 튀어나오면은 되게 당황스럽고 위험하고 도로로 자전거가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.
라이더 본인은 물론 운전자들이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. 교통법규를 잘 준수하여 안전 라이딩 하시기 바랍니다.